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천에 폴리텍 대학이 두 군데 있습니다. 하나는 부평에 있고요. 부평 일신동인가요? 있고요. 또 하나는 주안에 있습니다. 주안역, 북정역, 뒷역에 가다 보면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가면 한국폴리텍대학 남인천 캠퍼스가 있습니다. 과거 기능대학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학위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재교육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년제 학위과정이 있는데 그게 이제 학위과정이 스마트 표면 처리학과입니다. 도금하는 과죠. 이거 굉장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표면 처리학과 이 년제 학위과정인데, 아, 제가 보기에도 이 그 뭐 도장 아닌 게 없잖아요. 다 이런 마이크, 뭐 이런 핸드폰도 전부 다 표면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학과도 굉장히 그 전망이 밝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나머지 그 학과를 보면 이제 학위과정이 아닌데 뭐 로봇 시스템과 뭐 특수용접 스마트 전기, 그리고 전기 자동차, 뭐 항공 엠알오, 그다음에 재취업 과정 중에 특수용접, 그다음에 스마트 전기, 전기 자동차. 그래서 신중년 특화 과정이라 그래서 무료입니다. 아, 육 개월 또는 삼 개월. 그래서 아, 그 나이 드신 분들도 요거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성 재취업 과정이 삼 개월인데 쓰리디 프린팅 공예, 그리고 라탄 공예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인천 우리가 가까운 곳에 폴리텍 대학이 있는데 거기에서 학위 과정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학위 과정도 운영하고, 그 다음에 그 학사학위는 아니지만, 전문 학사학위는 아니지만 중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성들을 위한 이런 학과도 있다라는 거 아시고요. 한번 관심을 가져두셨으면 합니다. 계속해서 학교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아, 여기는 기술의 가치를 존중하는 대학, 한국폴리텍대학 남인천 캠퍼스입니다. 캠퍼스는 작지만 정말 실습 위주로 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이런 그 알찬 대학이 있다는 것만 해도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인조 잔디가 깔려 있는 운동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기숙사가 있어서 지내는데 별 어려움이 없고요. 그리고 도서관, 그리고 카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주안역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여기는 한국폴리텍대학 남인천 캠퍼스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감각이 있습니다. 명품 창의관. 이게 로봇 시스템과와 스마트 전기과, 그리고 특수용접과, 항공 엠알오학과가 있네요. 항공 엠알오, 엠알오학과 관련 여기 강의실이라고 합니다. 한 이십 명 정도가 수업을 받는다고 하네요. 여기 로봇 시스템과입니다. 아, 여기가 강의실이네요. 아무래도 폴리텍 대학이 실습 위주라 굉장히 실습에 관련이 있게 강의실도 꾸몄습니다. 자, 여기가 저기 로봇 시스템과인데 아무래도 그 취업 위주로 하는 그런 학과입니다. 그래서 이 입학 연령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십 대부터 퇴직하신 분 육십 대까지 온다 그래요. 근데 그분들에게 일일이 이렇게 친절하게 요런 그 기기 작동법과 아, 그 자격증 취득하는 그런 방법들을 가르쳐 주셔서 아, 그 정말 자격증을 취득해서 산업 현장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그런 학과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실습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기 레이저 가공기도 있고 씨엔씨 선반도 있고요. 여기 이제 쓰리디 프린터도 이렇게 있습니다. 폴리텍 대학교만의 장점이 이렇게 어쨌든 작지만 실습실이 항상 있어서 실습을 할 수 있어서 기능인을 양성한다는 거죠. 기술인을.
스스로 이렇게 균형을 잡는.
이게 학생들이 졸업작품으로 만들었는데 밸, 밸, 밸런싱 로봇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균형을 잡는 건데 학생들이 졸업 작품으로 한 건데 일일이 납땜하고 다 조립까지 한 겁니다. 사실 제조업의 대한민국의 뿌리인데 근간인데 이 제조업이 무너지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조업 자체 내에서도 자구, 자구 노력을 해야겠지만 어쨌든 학생들의 그 선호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말하면 기술을 배우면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이게, 이게, 이게 머신 센터가 이거 같은데, 그죠?
네.
요거 뭐죠?
이건 씨엔씨 선반이고요.
아, 씨엔씨. 아, 요게 씨엔씨 선반이구나. 예, 예, 예.
얘는 이제 원형 공작물을 토대로 하는 거고, 원기둥기 소재를 사용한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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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씨엔씨가 원기둥이고, 이거는 그냥 평, 평면도 되죠.
네.
이제 사각도 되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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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부분 사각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계가 상당히 많아서 거의 뭐 일 대일 실습이 가능할 정도로 실습실이 잘 갖춰져 있는 컴퓨터 응용 기계학과 폴리텍 대학입니다. 여러분 선택하실 때 요런까지 확인하셔서 한번 둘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남인천 캠퍼스, 폴리텍대학 남인천 캠퍼스의 스마트 표면 처리과입니다. 여기가 학위과정입니다. 여기는. 이것도 아주 핫한 학과입니다. 여기가 이제 스마트 표면 처리 학과입니다. 근데 학생들이 일일이 예, 요걸 이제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었대요. 그래서 색깔을 이렇게 냈잖아요. 요런 게 이제 표면 처리 기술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도체나 부도체도 가능하답니다. 표면 처리 기술이. 그래서 우리가 그 가지고 있는 이런, 어, 그 키, 무선 키도 다 여기 또 크롬 도금한 겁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부분들, 이 나뭇잎도 이렇게 도금을 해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요런 동전 같은 것도 또 배터리 이런 것도 전부 다 그 표면 처리 기술이고요. 요게 섬유랍니다. 그래서 이게 그 전자파 차단을 위해서 여기서 도금을 한 거고요. 아, 엠블럼 같은 경우도 실제는 이렇게 플라스틱인데 여기 크롬 도금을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각종 부속 같은데 이렇게 에, 도금을 했고요. 이런 기판도 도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표면 처리 러닝 팩토리가 이제 이 앞에인데 뭐 항공산업뿐만 아니라 자동차 산업, 그리고 반도체, 아, 디스플레이 산업, 바이오 산업에 이렇게까지 스마트 표면 처리가 그 들어가지 않은 게 없을 정도입니다. 보시면. 그래서 이쪽은 이제 그 실습하기 위해서 이 공장 모형을 이렇게 놨는데, 여기 이제 수동으로 이제 표면 처리하는 데고요. 이쪽이 이제 자동으로 표면 처리하는 데입니다. 아, 취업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랍니다. 그래서 수요 대비 공급이 적기 때문에 학생들이 원하면 얼마든지 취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 그, 이 도면, 어, 도, 저기 도금을 할 때, 표면 처리를 할 때 그 액의 성분이 자꾸 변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걸 계속 측정을 해서, 아, 이렇게 여기에서 그 값을, 데이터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보시면 여기 이제 측정을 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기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측정을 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에, 학생들이 어쨌든 여기서 선택을 할 때 이런 학과가 대한민국에는 제가 알기로는 여기 폴리텍 대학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취업 걱정 안 해도 되는 학과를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자동차과 실습실입니다.
자동차과 실습실입니다. 여기 항공 정비하는 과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엔진도 이렇게 분해해 놨고 항공기, 경비행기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여기서 실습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